믿음이라는 건 내게서 가능성이 없는 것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전혀 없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너에게 복을 주어서 세상의 모든 민족을 내가 회복할 건데 너 나를 믿으면 내가 이 모든 민족을 구원할 때 다 네 자손이 되게 할게. 근데 여러분, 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는데 왜 아브라함을 택하시는가? 답이 단순해요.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었어요. 75세까지 자식이 없는 할아버지한테 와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 쉽지 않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이 여정에서 믿음을 갖기 시작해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이 와중에, 말도 안 되는 불가능의 상황에 여전히 뭐 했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믿었으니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음이 하나님이 볼 때 그게 뭐가 됐다? 의가 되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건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래요. 이제 이 믿음 그대로 가져와서 의로 여김을 받게 될 저와 여러분도 위함이니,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말씀이 그대로 육신의 모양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 그래서 그분 안에는 우리가 받아야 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아브라함은 말씀을 믿은 것처럼 우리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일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일을 믿을 때 하나님은 그것 자체를 의로 여기시는 거예요. 우리의 행함이나 우리의 어떠함은 관계없어요. 예수님이 이루신 일을 믿는 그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오늘날 너무 많은 교회가 움츠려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아브라함에게 다가오셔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교회에게 주님이 얘기하십니다. 자녀들아, 믿음을 가져라. 내가 너를 통해 새 일을 행하리라. 큰 용사야, 일어나라. 너는 결코 작지 않다. 내가 너에게 믿음을 주기 원한다. 왜 움츠려 있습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앉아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말씀이 있는데. 말씀 믿으면, 말씀의 운명을 걸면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날마다 담대히 일어나십시오. 이 시즌 여러분, 큰 민족을 이루는 열국의 아비로 일어나는 하나님 안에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생생하게 꿈꾸며 나아가시길 축원해요.